전라도가 고향이고 한때는 김대중을 대단한 인물로 추앙했다가 이제 전광훈 목사님의 연설을 듣고 야, 이것이 나라를 말아먹는 원흉들이었구나 하고 대호 회개를 하고 자유진영에 앞장서 계시는 양준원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까 먼저 연설하신 우리 전준환 목사님은 제가 광주신학교 학생이었을 때 목회를 정말 잘하시는, 교회를 개척하시고 선배이신 우리 전준환 목사님, 또 전광훈 목사 친구시죠. 저도 역시 문재인, 또 그리고 노무현, 그리고 김대중, 그런 좌파 대통령들, 특별히 김대중 대통령을 아, 선생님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어릴 때부터 예수를 뜨겁게 믿는 우리 정규호 목사님, 거기 밑에서 훈련받은 그런 학생이었고 또 신학생이었지만, 우리 전광훈 목사는 아니었으면 여전히 김대중 그런 체면에서 깨어나지 못한 불쌍한, 불쌍한 목사가 됐을 텐데, 이천십구 년 유월 팔일 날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정말 이 나라 이렇게 자경화된 이, 어, 이, 이 나라를 깨우는 그걸 듣고 나서, 야, 이 나라가 이렇게 정말 자경화되고 갖고있구나, 이걸 깨닫고 나서 이렇게 힘차게 힘차게 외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진정한 공산주의자는 진정한 기독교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진정한 기독교인은 진정한 공산주의자가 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공산주의는 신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진정한 공산주의자는 진정한 기독교인이 될 수 없고, 또 진정한 기독교인은 진정한 공산주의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 외침으로 인해서 젊은 저도 깨어났지만 제 친구들, 또 선배들, 후배들, 전라도의 많은 목사님들이 지금 깨어나고 있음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이 전라도가 깨어날 줄 믿습니다. 한번 우리 따라합시다. 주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복음이 들어오면 사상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그 말씀 말씀, 특별히 이번에 신원식 그 장, 장군님, 신원식 장군님 전 목사님을 같이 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국회로 들어가시는데 뭐라고 이번에 말씀하시는지 너무너무 감사해요. 한번 짧은 영상 한번 신원식 장군님 어떻게 국회에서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쟁을 할 필요가 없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바로 북한에게 전쟁과 도발을 해서 성산이 없음을 보여주는 우리 강력한 힘에 있다는 말씀을 저는 생각을 하고, 이재명 대표는 정말 헛소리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배출한 세 명의 대통령이 사실상 북한의 핵위협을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핵위협을 가중시키고 방조했다고 하는 잘못을 시인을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도리입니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놓고 북핵 위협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해법이라고 할 수 있는 한미동맹 강화와 한미일 훈련 강화 등 안보태세 강화를 자위대 군합발이 한반도로 더럽힌다는 등 헛소리를 했습니다. 저는 헛소리라 과감하게 표현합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우리 전 목사님과 함께 했던 우리 신원식 장군님도 국회 가서 이렇게 힘차게 하고, 앞으로 많은 정치인들이 더 깨어나고 또 교수님들 또 많은 정말 목사님들 깨어나서 이 나라 반드시 지켜낼 줄로 믿습니다. 저도 이 노, 노무현, 문재인, 김대중 세면에서 깨어났는데 이 전라도에 너무나 열정적이고 선교 열심히 하고 김중권의 디엔에이를 가진 우리 정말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이 나라 살리는 큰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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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우리 청년들이 지금 엄청나게 깨어나고 있어요. 문재인, 노무현, 이 정말 김대중, 이 좌파 대통령들을 통해서 이 나라가 완전히 정말 폭망했던 것을 우리 이제 깨달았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냉전적 남북 관계는 하루속히 청산돼야 한다는 것을.
이제는 따뜻한 햇볕을 비추자는 일명 햇볕 정책이었다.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이십이 분 백령도 앞바다에서 해군 초계함인 천안함이 북한 잠수정이 쏜 어뢰에 피격돼 침몰했습니다.
김정일이 핵을 개발했다는 의혹에도 불구하고 이 김대중 노무현 정부는 일관되게 이를 부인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뉴욕타임즈가 북한 영변 핵 재처리 의혹을 제기했을 때 당시 김대중 대통령은 북한 지하 핵시설은 의혹 수준이라며 핵실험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북핵이 실제 공격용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실제 무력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으로 발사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휴일에 북한이 육 차 핵실험을 강행했습니다.
폭발 위력은 지난 오 차 때의 대여섯 배로 역대 핵실험 가운데 가장 강력했습니다.
된 탄도미사일 여덟 발이 탐지된 것이다. 그간 미국을 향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해온 북한. 최근엔 여러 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까지 점점 수위를 높이고 있다.
이천 년 남북정상회담 당시에도 북한에 이십억 달러에서 삼십억 달러를 지원한다는 이야기가 여러 경로로 보도된 바도 있습니다.
북한이 오늘 오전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 사진을 공개했죠.
지금 심각한 것은 저 중동 땅에 정말 이스라엘은 최고의 방어체제, 아이언돔이라는 그런 엄청난 방어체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마스가 쏜 그 팔십만 원짜리 한 개에 팔십만 원짜리밖에 안 되는 그 로켓 오천 발이 날아올 때 속수무책으로 국방이 뚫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정치가 혼란스러우면 국방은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이 나라 정말 힘있게 세워서 이 나라를 정말 저 남북 통일을 넘어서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는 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 성경 한 구절 함께 나누면서 마치겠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로 이 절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 시편 육십일 편은 어떤 시냐면 현악에 맞춘 노래입니다. 시편 사 편도 그렇고 육 편도 그렇고 오늘 육십일 편도 현악은 굉장히 무거운 노래입니다. 아마 다윗이 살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 저는 며칠 전에 우리 사랑제일교회 그렇게 헌신하는 믿음의 귀한 종들이 열네 명이나 좌파 이 판사회에서 아 정말 무고하게 이렇게 저도 거기서 열심히 좀 맞고 막았는데 너무 억울하고 그래서 너무 힘든데 다윗도 힘든 적이 많았죠. 시므이가 비방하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그럴 때 해결점이 뭐냐? 오늘 육십일 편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육십일 편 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모든 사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다윗은 오히려 더 기도의 에너지를 더 가지고 그 문제를 뛰어넘는 정말 신의 한 수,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달려갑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역전할 줄로 믿습니다. 위기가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절에 보세요. 이 절에서 시작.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의 지금 상황 처해 있는 이 상황보다도 더 높은 바위에 나를 세우소서 다윗이 기도합니다. 오늘 대한민국, 아까 우리 전광훈 목사님 또 우리 장년 말씀하신 것처럼 이 나라 반드시 반드시 남북 통일되어서 정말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위대한 마지막 시대에 마지막 시대 하나님의 데스티니를 이루어드리는 그런 소망의 나라, 빛의 나라, 복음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여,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 바위는 바로 주님의 임재고요, 예배고요, 기도고, 이번에 광화문에 정말 십일월 십일일 날 모여서 기도할 때가 그 자리가 바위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역사하고 응답하는, 어둠은 떠나가고 빛이 임하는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것이 다윗의 인생의 많은 어려움들을 이기는 비결이었습니다. 오늘도 한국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의 임재 안에 성령이 나타나는 안에 계속 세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